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reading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근데 제가 첫째 시간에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요. 뭐 어떤 학생들은 왜 이게 문제수가 실제 문항수랑 조금 다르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 이유는 기존에 한 2년 전이나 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토플 시험이 14문항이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좀 바뀌었죠. 10문항으로, 한 passage당 10문항으로 바뀌어가지고 기존의 이제 교재들이 14문제에서 거기서 4문제만 빼가지고 10문제를 만들었어요. 예, 그런데 그 뺀 문제들이 거의 복합 문제거든요. 그래서 실제 원래 안 뺀 상태에서는 20분 안에 풀으셔야 되고 뺀 상태에는 18분 안에 푸셔야 되는데 그게 거의 다 복합 문제이기 때문에 그 2분의 차이가 별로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그 스터디 문제를 한 passage만 이렇게 문제를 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10문항 있는 거를 그냥 할까 하다가 예, 14문항 있는 거 예, 그래서 단어도 좀 더 알 겸 해서 예, 14문항 있는 것도 부담이 안 되고 또 그리고 시간 배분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자, 14문항을 하는 것과 뭐 또 뭐 10문항을 네, 18분 안에 푸는 것과 자, 차이점이 없기 때문에 자, 이걸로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 점만 좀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요, 저희가 포인트를 맞춰야 될 게 쌤이 딱 풀어보니까 해석이 조금 약간 일부 어려웠었고요. 그리고 몇몇 학생들이 여기 문제 26번 문항을 조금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포인트 맞춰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많이 모르는 게 있으면은 예, 쌤한테 카톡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파트는 다다이즘이에요. 자, 다다이즘 은근히 비중 있게 나오는 파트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다다이즘의 정의를 꼭 reading을 통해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토픽이 Dadaism as a Revolutionary Art Movement, 혁신적인 예술의 움직임으로서의 다다이즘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쌤이 조금 오늘 좀 놀러 다녔더니 목소리 약간 갔네요. 자, 다시. 자, 세 번째 단락으로 갑니다. 자, 세 번째 단락의 해석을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 찾으셨죠? 세 번째 단락. 자, the Dada philosophy represent break. 자, 단절. 뭐와의 단절이냐면은 문화적, 교육적 standard 이런 표준과의 단절로 대표가 됩니다. 다다이즘이요.
자, that 어떠한 were prevalent. 우리 prevalent라는 단어 알아요. 뭐예요? Prevalent는 예, 맞아요. 지배적인 해서 이거 봐보세요. 자, 요거의 동사형이 prevail입니다. 그죠? 자, prevail은 우세하다, 아니면 뭐뭐에서 이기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그거 형용사형 prevalent는 뭐 우세한, 지배적인 이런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당시에 지배적이었었던 자, 이러한 문화적, 교육적 standard와의 단절로 대표가 됩니다. 자, 세미콜론 부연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즉, adherent. 자, 이러한 열렬한 지지자들은요, 심지어 자, 밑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ent so far as to 여기까지 한번 밑줄 볼게요. 자, 그리고 쌤처럼 여기 필기를 합니다. Go so far as to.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요. 말 그대로 직역을 하게 되면 갔어요. 어느 어느 정도로까지 그렇게 멀리 갔다 이런 뜻이잖아요. 어디까지 이렇게 뭐뭇에 관해서 멀리 그렇게 멀리까지 갔다라는 거는 우리나라 말로 의역을 하면요. 뭐뭐 할 정도였다. 자, 뭐뭐 하기까지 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예. 자, 그러면 열렬한 지지자들은 심지어 뭐 하기까지 했냐? Challenge. 자, challenge는 이의를 제기하다라는 동사입니다. The very 하게 되면요, 뭐요? 바로 그 이런 뜻이 있죠. 자, 바로 그 foundation 그리고 institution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기까지 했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은근히 잘 나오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자고요. 자, that 하면서 또 어떤 institution이냐? Make a human society를 구성하는. 자, 그래서 in fact, 사실상 this sense of nihilistic, 우리 뭐예요? nihilism 하게 되면은 뭐예요? 네, 뭔가 이렇게 허무주의 이런 뜻이 있죠. 자, 그래서 허무적인 idealism이라든지 rebellion, 반란입니다. Against 뭐에 대해서 적절한 education 이런 거에 대한 감각이 was overarching theme. 자, 밑줄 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overarching이라는 단어도 심심치 않게 많이 보실 겁니다. 자, 그럼 이것도 잊어버리지 않으려면은 단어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over는 우리가 말한 처럼 뭐뭐 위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아치는요, 우리 아치 형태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머리 위에 아치 형태로 쭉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내 머리 위에 뭔가 아치 형태로 쭉 해서 다 영향을 주는 거지. 그래서 의역하자면요, overarching은 가장 중요한 이런 뜻이 있어요.
자, 우리 알아줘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theme, 테마죠. That 어떠한 다다이즘을 특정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테마였었습니다. 앞에 있는 것들이요. 좀 이런 nihilistic idealism이라든지 rebellion against proper education 이런 것들이. 그러면서 which 이러한 것들은요. promote 자, 뭐를 dissent, dissent 하면은 뭔가 반대를 뜻이죠. 반대를 조장시키게 됩니다. 뭐로부터? Conventions of modern art. 현대 예술의 이런 기존 전통으로부터 자, 이런 반대를 조장시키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얘네들이 기존의 conventional art하고 약간 대립관계를 이뤘다라는 얘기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단락도 조금만, 앞부분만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ven prior example. 자, 심지어 이전의 예들이에요. Experimental 이런 실험적인 예술 스타일에 대한 심지어 이전의 예들. 자, such as 뭐와 같은 우리 큐비스트. 자, 큐비스트는 예술가를 가리키고 있는데 어떤 예술가냐면요. 요 단어를 혹시 모르면 오늘 챙겨보도록 합니다. 자, 발음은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큐비즘. 자, 공부 많이 하셨던 분들은 아마 많이 들었을 거예요. 자, 큐비즘 하게 되면은 입체파를 얘기하죠. 피카소 같은 뭐 입체파. 자, 그래서 입체파 화가 큐비스트입니다. Surrealist 하게 되면 realist. 근데 여기서 sur 넘어섰어요. 초현실주의자. 자, 그러면 입체파 화가라든지 초현실주의자 화가들. 자, that 어떠한 arose around the turn. turn이 붙었네? 그러면 그 세기의 전환기 정도에 발생했었던 이런 큐비스트라든지 surrealist art 이런 것들. 얘네들, 자, 이러한 실험적인 예술에 대한 심지어 이전의 얘들은, 얘들조차도 어땠다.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어땠다? Were not immune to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만약에 이거 처음 하셨으면은 이것도 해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렇게 고민스러운데 고민할 거 없어요. 자, 우리 immune이라는 거 알죠? 뭐뭇에 면역력이 있는 거예요. 면역력이 있다라는 건 뭐예요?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어라? not이 붙었어. 그러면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건 뭐예요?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은 그냥 not 뺐어요. Be immune to라고 나왔었을 때는 뭐뭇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근데 not이 붙었다라는 것은 영향을 받는다. 영향을 받지 않는 게 아니에요. 라고 하는 건 영향을 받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아무튼 이런 얘들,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Dadaist criticism. 그러면 여기서 결론은 뭐예요? 여기서 봤었을 때는 큐비스트라든지 surrealist 얘네들조차도 다다이스트의 criticism의 비판에 영향을 받았다. 즉, 다다이스트들이 얘네 큐비즘이라든지 surrealism을 비판을 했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some fringe member. 요것도 모르겠어. 자, 볼게요. 우선은 fringe라는 자, 해석을 요걸 꼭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fringe를 하게 되면요. 이게 뭔가 가란 뜻이 있어요. 뭔가 예, 맨 뭐 edge 부분 있죠. 그러니까 이거의 동의어이 edge라고도 해도 돼요. 정말 가장자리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토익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예전에 몇 번 들으셨을 텐데, 자, fringe benefit 하게 되면은 부가 혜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부가 혜택. 즉 여기서는 아무튼 주가 되는 거 아니고 뭔가 가예요. 근데 멤버하고 붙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뭐 가 있는 멤버인가? 그거는 아니고 약간 극단적인 뭔가 막 우리가 중도 성향이 아닌 거죠. 굉장히 극단적인 멤버들을 우리가 fringe member라고 하게 됩니다. 완전히 중립이 없어. 자, 아무튼 몇몇 극단적인 멤버들이에요. Dada movement의 얘네들이 deride, 우리 deride 하게 되면 조롱하다는 뜻입니다. 알아주시고요. Commercial success, 이런 상업적인 성공, 뭐 다른 현대 아티스트 such as 뭐 큐비스트 파블로 피카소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상업적인 성공을 조롱을 한 거야. 자, 어떻게 하면서 accuse A of B. 자, A를 B에 대해서 기소하고 고소하고 비난하다 이런 뜻이 있죠. 그들에게 그들을 뭐로 비난하면서 selling out. 판매하는 거다. 자, 그러면서 accomplished modern artist. 우리 사람들 앞에, 사람 앞에 accomplished 하게 되면은 이미 업적을 달성해가지고 무엇 무엇이 뛰어난, 네, 뭔가 성공을 이룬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뛰어난 성공을 이룬 현대 아티스트는요. 자, be alleged to be self-absorbed. 자기 흡수적인, 그러니까 약간 좀 자기중심적인 거라는 거죠. 자기중심적이라고 일컬어졌었고요. 또 greedy, 탐욕적이다. Preoccupied with 하게 되면 뭐뭇에 완전히 몰두해 있다. 완전히 명성에만 빠져 있다. 자, 그리고 accused of. 지금 and가 붙었어요? 그럼 앞에 있는 were가 생략이 되면서 앞에 있는 accomplished modern artist were가 다 생략이 됐겠죠? 아무튼 얘네들이 또 뭐라고 비난을 받게 되는 거예요? Abandoning, 포기했다. 그들의 creative integrity. 자, 이러한 예, 뭐예요? 고결성, 통합성 뭐 이런 뜻인데 이런 것들을 완전히 포기했다라고 비난을 받았다라는 거죠. 자, 은근히 많죠? 해석할 거. 자, 우선 네 번 단락은 요 정도로만 제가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쑥 넘어가서 자, 요번에는 여섯 번째 단락으로 갑니다. 자, 여섯 번째 단락. 어디를 보시게 되냐면요. 자, 여섯 번째 단락에 우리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줄 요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gatherings 요거 봐보이죠?
자, 그러면 gatherings 우리 모임이에요. 어떠한 모임들? sketch artist 이런 얘네들은요. Draw intricate chalk illustration. 우리 illustration 아실 거예요. 자, 삽화죠. 자, 그러면 이런 무엇을 그려곤 했습니까? 복잡한 초크의 이런 illustration, 삽화를 어디 위에다가? Sidewalk, 보도 위에다가 그리곤 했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걸 택한 이유는 요거예요. Only to. 자, 학생들한테 자, 이거 한번 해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요, 어떤 학생들은 오직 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아마 찔린 사람들도 지금 있을 거야. 그지? 근데 only to는요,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결과적 용법이에요. 자, 제가 여기서 이제 뭐 to부정사의 결과적 용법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고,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질문을 해주시는데, only to는 아무튼 결과적 용법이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I grew up to be a doctor 이렇게 나왔어. 자, 우리 grow up 자라다란 뜻이야. 그러면 이걸 잘 못하시는 분들은요, I grew up to be a doctor 하게 되면 해석을 있잖아. 나는 의사가 되기 위해서 자랐다? 자랐다? 이렇게 해석해버린다? 아니지. to부정사는 엄밀히 결과적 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야 되겠어? I grew up to be a doctor. 나는 자라서 의사가 되었어요. 이런 거거든요. 똑같은 이치예요. 자, only to가 붙으면 결과적 용법을 해석하셨는데 봐봐요. 앞에 이런 것들을 그리곤 했어요. 근데 오직 뭐 하기만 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studied English very hard only to fail the exam 하면은 나는 열심히 영어를 공부했어요. 근데 시험에 떨어지기만 했어요. 이런 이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요. 그리곤 했어요. 근데 오직 뭐 하기만 했어? 이 뒤에 하기만 했습니다. 라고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have 또 나왔어. 아, 방심할 새가 없네. 자, have 나왔어. 사역동사가 나왔지. 그러면 the rain, 이 빗물이 씻겨 버리게끔 만들게만 했습니다. 뭐를? Wash them away. 그것들을요. Illustration 이런 것들을 자, 씻겨 버리게끔 만들게끔 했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shop. 자, and 동그라미 칩니다. 제가 아까 살포시 설명드린 게 있어요. And 나왔으면 뭐예요? or나 and 나왔으면 앞에 있는 똑같은 말들이 다 생략해버린다라고 수업 시간에 아주 많이 강조했죠. 똑같아요. 그러면 이것도 자, 앞에 있는 only to have가 생략이 된 거란 말이지. 그래서 오직 또 뭐 하기만 했어? have. 자, have 그러면 shop이 found 발견하게끔 만들었더라는 거예요. PP 형태로 또 썼습니다. 자, 뭐를 우리 find 하면 5형식 동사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5형식 그들의 창문들이 어디 덮여 있게, 덮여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끔 만들었더라는 거지. 복잡하죠? 그래도 알아줘야 돼. 한 번 딱 이렇게 딱 정립하고 나면은 나중에는 있잖아. 몇 번 이것들을 거기 공식에 맞춰서 이게 딱 해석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이렇게 머리 안 써도 해석이 쭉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Only to부터. Only to have, 오직 뭐하기만 해서, 자, 이 비가 그것들을 씻겨 버리게끔 만들기만 했고요. 또 오직 뭐하기만 했어? 이 숍들이 발견이 당했게끔 만들기만 했어요. 뭐를? 그들 창문이 덮여져 있다라는 것을. 무엇에 의해서? 자, 또 동그라미 쳐봐. By야. 왜? 뒤에 있는 displaying 밑줄 쳐야 되겠지? 왜? By가 전치사. 그럼 displaying 동명사. 앞에 있는 건 뭐야? Dada works는 동명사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지. 자, 그럼 해석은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이니까 뭐가? 주어는 Dada works야. 자, 그러면 Dada work, 다다의 작품들이 뭐를 연출함으로써, 이미지를 연출함으로써, 뭐를? 배너. 자, 우리 배너, 배너 하게 뭐예요? 뭔가 vain, banner 무슨 뜻이죠? 네, 하게 되면은 배너. 배너, 배너. 쌤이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배너. 배너이 뭘까요? 자, 우선 조금 있다가 좀 생각나면 쌤이 얘기들 하도록 할게요. 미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mundane. 자, 우리 mundane 하게 되면은 뭐냐면 세속적인 이런 뜻입니다. 자, 요것도 굉장히 잘 나오니까 우리 mundane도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banal도 잘 나오는데 banal이 제가 아, 맞다. 아, 진부한, 따분한. 내가 이걸 갑자기 까먹었어. 자, 같이 알아주세요. 자, 이러면 진부한, 따분한, mundane. 자, 그 다음에 세속적인 이런 뜻인데 이러한 이미지들을 이러한 뭐 세속적이고 진부한 따분한 물체의 이미지를 연출함으로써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버벅거려서 미안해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The key to 뭐뭐에 대한 핵심, successful performance. 자, 이런 성공적인 performance, 자, 이런 것들에 대한 핵심은 바로 무엇에 있었습니까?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것. 자, 그 다음에 또 was to. 앞에 있는 게 다 생략이 됐어요. 또 뭐 하는 것에 있었습니까? Outrageous. 뭔가 이상한, 기이한, 막 이러한 것들을 하는 것들. 또 뭐 하는 것에 있었습니까? And 나왔잖아요. 뭐 하는 것에 있었습니까? Involve. 자, 이 audience를 서로 이게 여기를 끌어붙이는 거지. 연관시키는 거야. 가능한 한 많이 청중들을 이 작품에 같이 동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involve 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boundary, 경계선이죠. art와 life 사이의 경계선이 stripped away, 벗겨지게 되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와우! 자, 드디어 이제 우리 마지막, 네, 마지막 단원입니다. 자, 마지막 단원 하면서 우리 26번도 같이 풀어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7단원으로 가볼게요. 7단원에 우리 위에서 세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줄. 자, 우리 일곱 번째 줄 맨 오른쪽 while 부분부터 한번 봐볼게요. 자, 다 찾으셨죠? 자, 같이 봅니다. While man race photographs. 자, while 하면 쌤이 뭐라고 했냐면은 뭐뭐인 반면에 라고 해석을 많이 한다고 했었어요. 뭐뭐하는 동안에보다는 거의 뭐뭐인 반면에 비교 대조 파트다. 그러면 man's ray photographs, 이 사진들이 보여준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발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쌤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Juxtaposition. Juxtaposition. 자, 우리 동사형이 juxtapose인데 이것은 이렇게 병렬적으로 나란히 놓다란 뜻이에요. 뭔가 두 개가 있어. 얘네들 나란히 놓다. 병렬적으로 놓다 할 때 우리가 juxtaposition이라고 하게 되는군요. 자, 은근, 은근히 많이 나온다. 쌤은 요거 뭐 이게 별로 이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아예 설명 자체를 안 해. 알아야 되는 거야. 왜? 시험에 나오니까. 자, of human figure with. 자, 그 with가 나왔으니까 A를 B와 나란히 놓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A가 뭐야? 인간의 figure, 모습이죠. 인간의 모습을 everyday object, 일상생활의 물건들과 나란히 놓는 것을 보여줬대요. 즉, woman's hip, 인간의 figure로요. woman's hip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예를 들고 있고요. everyday object로 바이올린. 뭐 다 상상은 안 가는데 아무튼 여기서는 여자의 엉덩이 그리고 바이올린 이것을 나란히 놓여 있는 것을 보여줬대. 자, 예를 들어서 덩캄 이 사람은요, continue 계속해서 뭐에 초점을 맞췄느냐? mundane, 자, 좀 전에 봤었던 거 일상 세속적인 이 물건들 그 자체에 초점을 계속 맞췄어요. Such as 뭐와 같은 물건이냐? 그의 유명한 fountain, 우리 분수란 뜻이 있는데 아무튼 작품 이름이야. 그의 유명한 fountain에서 뭐와 같은, 우리 ordinary 하게 되면은 평범한 이런 뜻이죠. Manufactured 하게 되면은 뭐예요? 제조된. urine 하게 되면 소변기야. 근데 자, PP 형태로 이 소변기를 꾸며준다? Placed on 어디 어디에 놓여진, 그 사이드에 놓여진. 자, and 또 나왔어. 이거 이렇게 되면 방심하지 말고 방심하지 말고 앞에 또 이 똑같은 말들이 다 생략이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다 쭉 꾸며주는 걸로 해서 무엇이 기록된 사인이 되어진. 자, 그러면 해석은 그것의 사이드 옆에 놓여지면서 RMUTT 1917이라고 사인이 되어진, 자, 평범한 이렇게 제조되어진 소변기. 자, 이런 것들을 그의 유명한 Fountain이라는 작품에서 일상적인 생활 물품으로 초점을 맞췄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자, 딱 세 줄만 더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despite its simplicity, 이것의 간결성에도 불구하고요. 자, 이 물체는요, remain one of his most famous artwork의 자, 하나가 되었고요. 여전히 자, 우리 herald 하게 되면은 주목받다, 각광하다, 무엇으로서 하나의 돌파구다. 자, 이 discipline 분야란 뜻이 있습니다. 자, 이 분야에 있어서 하나의 획기적인 사건 또는 돌파구로서 여전히 자, herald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와, 자, 우리 다 했어요. 자, 우리 마지막 우리 힘내서 26번 같이 풀어봅니다. 자, why 나왔습니다. 왜 이 저자는 fountain을 언급했을까요? 자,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학생들이 A번하고 B번하고 헷갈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있어요. 자, 네. 왜 그럴까? 자, 볼게요. 여기서는 제가 색깔을 네, 핑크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Fountain. A번부터 한번 해석해 볼게요. To provide example of a piece of Dada artist that revolutionized art world. 자, 이 예술 분야를 혁신시켰었던 다다 아티스트의 이런 작품으로서 예를 공급하기 위해서. 자, B번에 to illustrate, illustrate 뭘 설명하기 위해서 어떻게 자, Marc and Durkheim이 이 명성을 존경을 얻게 되었는가? by 모함으로써 일상적인 이 아이템들을 채택함으로써. 자, 이거를 B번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요. Reading을 네, 어느 정도 좀 하셨던 분들이에요. 무엇에 포인트를 맞춰야 될지를 아시는 분들이 조금 헷갈려서 선생님, 원래는 시험 문제 보게 되면은 봐봐요. 여기에서 이제 fountain, 이 fountain을 언급한 이유는 앞에서 하나의 일상적인 이런 물건들에 초점을 맞췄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fountain을 언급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B번에 자, 이 여기에 있는 어떻게 얘네가 자, 했는가, employ 했는가. 그래서 B번이라고 했는데요. 왜 그 답이 A번인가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일리 있어요. 그런데 뒷부분은 B번의 뒷부분은 맞아. By employing commonplace 이 부분은 맞아. 근데 초점을 어디에 둬야 되겠어? How부터 어떻게 얘가 존경을 얻게 됐는가? Respect을 어떻게 어떻게 됐는가? 이렇게 채택함으로써 어떻게 얻게 됐는가? 이 부분이 틀린 거지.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아주 매혹적인 답이고요. 정답은 A번에 물론 일상적인 물건 말 자체는 언급은 안 됐지만 여기에서 자, piece of Dadaist art that revolutionary art world 이 부분이 바로 일상적인 물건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또 함의적으로 이렇게 내포했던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쌤은요. 자, 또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시고 자, 질문은 저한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